네, 작문해 보겠습니다. 오늘은 시험이 끝나고 오랜만에 밤에 잘 잤다라는 이 말을 영어로 옮겨볼 텐데요. 잘 잤다라는 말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생각을 해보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잘 잤다라고 할 때는 어, 말 그대로 sleep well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. 잘 자는 거니까 부사 well을 적절히 써서 표현하면 됩니다. 그런데 뭔가를 잘 한다라고 할 때 이렇게 우리말 하다를 영어로도 동사로 옮겨가지고 sleep well, 그리고 잘 하는 거니까 부사 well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지만 영어에서는 명사 중심으로 표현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. 자, 그래서 잘 자는 것도 좋은 잠을 얻었다 말하자면 이제 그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get a good night's sleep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잠을 잘 자다라는 말이 돼요. sleep well에서의 sleep은 동사고 get a good night's sleep의 sleep은 명사인 거죠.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명사 중심으로 표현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한 가지 더 주목해야 될 것은 뭔가를 잘한다고 할 때 이렇게 good이 들어가는 거예요. 명사 중심으로 표현하는 영어의 특성을 말씀드릴 때 제가 항상 예로 드는 문장이 있는데 He swims well. 수영을 잘한다는 거죠. 이 문장과 He's a good swimmer 이런 문장이 있을 때 He swims well은 우리가 떠올리기 쉬운 문장이고 He's a good swimmer는 영어에 많이 등장하지만 우리가 떠올리기 조금 어려운 그런 표현 방식이죠. 그 이유는 우리는 수영을 하다라고만 말하지 수영하는 사람을 가리키는 어떤 단어를 많이 쓰진 않아요. 물론 뭐 스포츠 중계 같은 걸 보면 그런 말을 쓰지만 일상에서 잘 쓰진 않는단 말이죠. 그래서 우리말과 잘 대응하는 he swims well이 훨씬 더 자연스러운데 영어에서는 he's a good swimmer 이렇게 잘 표현을 한다는 거죠. 여기 나오는 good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가 악한 사람이 아니고 선량한 사람이다라는 그런 의미의 good이 아니고 수영을 잘한다는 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냥 good을 쓰는 거죠. 그래서 누군가 뭔가를 잘 할 때, 내가 뭔가를 잘 했을 때, 이때 명사 중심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시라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시험이 끝나고 오랜만에 잘 잤다는 After the exam, I slept well. 그 다음에 오랜만에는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. 혹은 뭐 in a while 이렇게 해도 됩니다. 그래서 우리말과 비슷하게 잘 잤다는 뜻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고 아까 말씀드린 get a good night's sleep을 활용해서 시험이 끝난 후에 I got a good night's sleep for the first time in a while 이렇게 영어로 옮겨봐도 되겠습니다. 그래서 get a good night's sleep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.
자, 그래서 명사 중심으로 표현하는 영어의 특성, 그리고 이렇게 명사 중심으로 표현할 때 뭔가를 잘한다는 의미로 쓰이는 good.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